그리고 주식형 펀드가 어, 너마저 미국형, 미국 주식형 펀드 너마저 한 달 동안 단기 급락을 했잖아요. 그죠? 네, 그러다 보니까 큰 손실이 났다. 네. 한 한 달 전에 이제 뭐 목돈 들어가신 분들은 굉장히 리스크, 리스크를 안았겠지만 적립식으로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싸게 산 격이 되니까 혹시 내가 모키에 뭐 미국 주식형이나 이런 게 들어갔다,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라고. 오히려 어, 초기에 떨어지는 게 더 좋잖아요. 그죠? 한 오 년 놓다가 떨어지면 완전히 멘붕이잖아요. 적립금이 완전 마이너스가 돼버리니까. 오히려 지금 같은 시기가 훨씬 뭐 가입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더, 좋, 더 좋을 수 있어요. 실제로 제가 모키를 오 년 동안 운영해 보면서 한 두세 번의 급등기가 있었거든요. 그 시기만 잘 잡으면 돼요. 네.